안녕하세요. OLIGHT 유튜브 채널의 OLIGHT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오라이트의 최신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OLIGHT 리뷰 시간인데요. 오월 오라이트의 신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네, 역시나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제품으로 이번에 OLIGHT 오월에 신제품 포문을 열었는데요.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제품 오라이트의 Prowise라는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케이스만 보면은 뭐 지금까지에 나왔던 그냥 일반 손전등 같은 형태처럼 보이시지만은 이 제품 한번 빨리 열어보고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라이트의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Prowise. 자, 제품을 열면요. 자, 여기 튼튼한 케이스 안에 OLIGHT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라이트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들, 매뉴얼들이 이렇게 작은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박스를 열면은 네, 충전 케이블, 그 다음에 뭐 여러 예, 동그란 캡 같은 거 하나 들어있죠? 이런 제품, 그 다음에 각종 이제 홀더도 하나 들어와 있고요. 이런 거 기본으로 들어와 있고, 먼저 빼놓고, 먼저 이 제품도 이제 튼튼한 플라스틱 홀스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홀스터를 싹 빼면은 네, 이렇게 제품 본체가 나와요. 제품은 오라이트의 기존에 있었던 주력 handheld 라이트 사이즈보다 조금 긴 것 같아요. 뭐 시커라던가 이런 거보다는 조금 좀 길이가 살짝 길어 보이는데, 앞에 보면은 헤드 안에 여섯 개의 강력한 엘이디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에는 OLIGHT 특유의 이제 파란색 베젤이 이렇게 딱 나와있죠. 그리고 앞에 보면은 OLIGHT, 그리고 중앙에 Prowise라는 이런 이름이 써 있습니다. 이 제품 배터리는 뒤에 캡을 열어보시면요, 네, 이렇게 이일칠공공 오천 엠에이에이치의 아주 강력한 고용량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으셔가지고 충전 방식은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이 제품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거와 뭐가 다르지? 라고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이 중앙에 메인 버튼을 누르면은 네, 강력한 오라이트의 엘이디 라이트가 이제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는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광량이 차등으로 이렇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오라이트들 많이 써보시면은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는 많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아주 약한 미광으로 장시간을 쓸 수 있는 기능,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제 순간 초강력 광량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은 오라이트를 많이 써보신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아, 공통적인 오라이트의 인터페이스를 금방 파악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메인 버튼 위에 뭔가 올리고 내리는 레버가 하나가 있죠? 자, 이게 뭘까 하면은, 자, 먼저 메인 버튼을 작동시켜요. 메인 버튼을 작동시킨 다음에, 자, 요 레버를 살짝 내리면 <laughs> 네, 요 램프 메인 헤드 안쪽에 이렇게 주황색 이런 따뜻한 컬러의 라이트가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보시면은 다시 보세요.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면은 원하는 방향으로 라이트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밝기 조절은 역시 누르고 있으면은 네, 강력한 밝기가 올라가고 한 번 더 하면은 내려가는 이런 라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어, 무슨 요 안쪽에 참 그 튼튼하게 투명으로 만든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 투명 부품에서 아주 따뜻한 이제 색감의 이런 라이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기능 그럼 왜 만들었을까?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Prowise 제품은 만약에 테이블에서 라이트를 여러 가지 뭐 긴급하게 어두운 공간에서 회의를 한다거나 이제 모여서 대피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휴식을 취할 때는 이런 직선형 라이트를 갖다가 계속 들고 있다거나 뭐 걸 데가 없어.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약간 높은 곳에다가 이렇게 또 위가 자석이에요. 자석이다 보니까 뭐 잘 붙거든요. 네, 이 뒷부분도 뭐 자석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금속에 붙습니다. 만약에 뭐 자동차라던가 아니면 구조물 위에다가 살짝 붙여놓으면은 이제 밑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제 따뜻한 불빛 아래로 이게 모여서 휴식을 취하다던가 이제 대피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제품이에요. 네, 침실에서 무드등처럼 사용하다가 끄고 만약에 뭐 갑자기 무슨 뭐 이상한 소리가 나. <laughs> 그럴 땐 바로 또 handheld light를 또 어두운 방향에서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럼 바로 어 이렇게 침실에서 이렇게 자고 있다가 잘 때는 끄고 어 갑자기 무슨 뭔가 인기척이 느껴진다. 뭔가 일이 생긴 것 같아. 그러면 라이트를 켜서 이제 손전등으로 변경을 하고 무슨 일이 생겼는지 나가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이런 정말 아주 특별한 flashlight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또 보시면은 이 제품 뭐 여러 가지 야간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튼튼한 플라스틱 홀스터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해서 허리에 차고 다니다가 뭐 여러 가지 활동에서 사용을 하고 이제 잠깐 쉰다던가 아니면 뭔가 빛을 비춰야 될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홀더 같은 거 다녔잖아요. 이렇게 홀더를 보시면은 이게 여기 C타입 충전 홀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붙거든요. 붙고 이렇게 딱 세워놓고 그다음에 C타입 충전 케이블로 만약에 뭐 침실, 침대 위에 있는 머릿맞아에 있는 그런 이제 충전 포트에다가 이렇게 충전해 놓으면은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사무실이라던가 만약에 무슨 뭐 테이블이라던가 그런 위에도 여기 아까 들었던 이제 고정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딱 붙여가지고 네, 충전을 시키다가 필요할 때 빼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이 일반 엠씨씨 케이블도 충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이렇게 충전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네, 배터리가 이제 지금 아주 빨간불로 보이시지만은 지금 충전되는 중이거든요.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런 도, 그 도크가 없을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오라이트를 많이 가지고 계시면 엠씨씨 케이블 있으시면은 이런 네, 이런 엠씨씨 케이블로 바로 제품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이게 빨간불로 이게 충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이렇게 reflector가 깊은 제품은 아니지만은 이제 넓은 범위, 하지만은 이 제품도 벌써 이백사십오 미터 정도를 이제 직진으로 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독특한, 지금까지 없었던 이제 훌륭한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요, 이, 요 부분에 따뜻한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오라이트의 신제품 Prowise 제품 오늘 소개시켜드렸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도 또 오라이트의 새로운 신제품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공유, 알람 꼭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